사순 제 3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대천성당 주은빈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12장 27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율법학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모든 계명 가운데에서 첫째 가는 계명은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첫째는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그러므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그러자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훌륭하십니다, 스승님. 그분은 한 분뿐이시고 그 밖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시니 과연 옳은 말씀이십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희생제물보다 낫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너는 하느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하고 이르셨다. 그 뒤에는 어느 누구도 감히 그분께 묻지 못하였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에 나오는 율법학자는 하느님 나라에 가까이 다가간 사람이었습니다. 하느님께 받은 10계명을 세분화한 613개 계명 가운데에서 가장 중요한 계명을 찾아내 율법의 정신을 정확히 알고 완전히 지키려는 그의 의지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찾고자 했던 그에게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신명기에 나오는 하느님의 사랑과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레위기에 나오는 이웃 사랑을 함께 언급하십니다. 율법학자는 두 가지 계명을 제시하는 예수님의 말씀에 동의하며 이같이 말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희생제물보다 낫습니다. 율법학자는 슬기롭게 대답했기에 첫째 가는 계명을 정확히 알았기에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너는 하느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멀리 있다는 것은 가깝지만 그 속에 완전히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그는 하느님 나라 속 안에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가 하느님 나라 안에 있기 위해서는 한 가지가 부족했습니다. 무엇이 부족했을까요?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실천입니다. 계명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계명은 행동으로 옮겼을 때, 몸으로 직접 실천했을 때 지켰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머리로 아는 것보다 실천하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어떤 운동을 이론적으로 정확히 안다 해서 나 그 운동 잘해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직접 몸으로 체득하고 자연스럽게 동작들이 나올 때 우리는 그 운동을 할 줄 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율법학자는 계명을 머리로 알았을 뿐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율법학자에게 하느님 나라가 멀리 있지 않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느님 나라에 멀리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하느님 나라 안에 살고 있습니까? 하느님 나라에 아무리 가까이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 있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즉, 계명을 그 누구보다 정확히 알고 있더라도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면, 내 삶 안에서 실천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 점 기억하시면서 계명을 실천하는 우리들이 됩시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 대전교구 대천성당 주은빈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주은빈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